안녕하세요 여러분, 지니아입니다. 제가 방금 요거, 요 팔레트 메이크업을 찍고 있는데 배송 도착 문자가 왔어요. 바로바로 롬앤 신상 컬러 립 매트. 지금 열한 시지만 못 참죠. 풀매죠? 해봐야죠. 무슨 퍼티 립? 입술 주름을 싹 메워주는 프라이머, 매트 립 같은 느낌이잖아요? 제가 엄청 엄청 기대했던 거라 우리 집에 있던 엔젤링 립글로즈랑 그 쥬시 래스팅 틴트 같이 발라보도록 할게요. 추가 립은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이 엔젤링 광 글로즈 리뉴얼된 쥬시 래스팅 틴트, 일본 디즈니 한정, 베어그레이프랑 누카다미아. 그러면 일단 제일 궁금했던 거, 아무래도 이 허쉬 그레이프가 가장 뜨거운 감자겠죠? 참고로 전 색상 다 내돈내산이고요. 전 색상 오십 퍼센트 해서 오만 이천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헉, 생각보다 엄청 조그마네요. 손가락만 하네요. 어머, 똥과 오일이 나와버렸어요. 이거 원래 이렇게 오일리한 거예요? 이거 아닌 것 같아요. 닦아내고 다시 발라볼게요. 에이오유 포슬밤을 조금, 아주 조금 더 묽게 해가지고 만든 딱 그 느낌, 그 질감. 푸딩팝보다 에이오유에 가까운 질감이에요. 주름이 싹 메워졌어요. 완전 매끈매끈. 생각보다 건조함은 없거든요? 완전 보들보들? 그냥 딱 에이오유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착색은 없는 것 같은데 이게 주름 사이사이에 다 들어가 있다 보니까 색이 남아있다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궁금했던 게 이거거든요. 영영오 글로우 립을 매트로 바꿔주는 그런 투명한 립 매트인데 잘 된다면 컨텐츠 여러 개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요 엔젤링광 글래스팅 글로우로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저는 이 글로우한 게 그 광택감 이렇게 비쳤을 때 이렇게 흰색이 많이 비치는 상태, 그거를 다 고려를 해가지고 예쁜 색을 뽑는다고 생각을 해서 매트하게 죽여버리면 어울리고 잘 썼던 색도 제삼의 컬러라고 느껴질 것 같거든요. 근데 이거 협찬 리뷰를 보면은 그 기존의 글로우한 틴트랑 이, 이거 바르고 매트해진 거랑 색이 완전히 똑같은 거예요. 이 광 보이시죠? 이 광 위에다가 매트를 덮는 게 아니라 그냥 섞는 거예요. 근데 색이 텁텁해지지 않았죠? 제 원래 입술 상태를 보여드리면 딱히 눈에 보이는 각질은 없고 컨디션 나쁘지 않은 상태. 피치 퍼프부터 시작하겠습니다.
피치라고 해서 완전히 여리여리 피치피치미 같은 느낌 날 줄 알았는데 그냥 완전 봄브라이트. 볼터치로도 아주 훌륭합니다. 완전 blurry 뽀얌. 이거 양 진짜 조금 발라야겠어요. 우리 프라이머 바를 때도 쥐똥만큼 차잖아요. 이것도 쥐똥만큼 쓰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역시 롬앤. 거의 그냥 제 얼굴의 worst 컬러인데도 진짜 이뻐요. 여기 공식 인스타그램에 이 피치퍼프랑 쥬쥬피그랑 찰떡이라고 하더라고요. 글래스팅 틴트가 원래 자기 입술이 살짝 비쳐서 보이면서 유리알 코팅 되는 게 엄청 이뻤던 틴트인데 이게 베이스로 깔려주면 그 조합이 너무 이쁘다고 해요. 마침 쥬쥬피그가 있으니까 사용을 해봅시다. 음, 진짜 예쁘네? 진짜 여러분, 이 세트로 바르셔야겠는데요? 와, 진짜 상상도 못한 컬러예요. 제가 제일 싫어하는 색에 속하거든요. 이 된장 고추장 립? 근데 진짜 예쁘다. 음. 다음으로는 모두가 기대하는 이 호 허쉬 그레이프. 근데 저한테는 이게 너무 뮤트깔 어두워가지고 잘 쓰지 못할 것 같거든요? 지문에 껴가지고 같이 준 이 브러쉬로 바르겠습니다. 이 실리콘 브러쉬고요. 원 플러스 원에 하나씩 줘요. 예뻐, 예뻐, 예뻐. 너무 딥해요. 둘 다 아주 딥하죠? 근데 이거 양 조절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블러셔로 쓸 때. 생각보다 아주 예쁘다. 여름 뮤트. 지금 아주 얇게 바른 상태 너무 예쁘죠? 제가 연하게 바르려고 아주 노력을 해가지고 조금 경계가 져 보일 수 있거든요. 근데 이게 제 완전 취향이긴 한데 여러분들을 위해서 조금 더 진하게 발라보겠습니다. 이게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겠죠? 저한테는 이렇게는 조금 많이 딥해요.
이 호의 조합은 베어그레이프. 아주 귀엽죠? 내용물은 베어그레이프 똑같습니다. 베어그레이프 단독으로 발랐을 때가 입술색에 비쳐가지고 여리여리하게 더 이뻤던 것 같아요. 근데 확실히 뮤트깔이 더 강조가 되긴 합니다. 비교가 안 되게 약간 진국으로 변하네요. 따로따로 바르면은 잘 나가는 프랜차이즈집, 근데 같이 바르면은 완전 막 오십 년 전통의 막 엄청난 맛집 그런 느낌? 웜톤들이 가장 탐내는 색깔 삼 호 토프던. 이거 진짜 뜨거운 감자더라고요. 제가 고추장 이후로 두 번째로 싫어하는 색깔인데 요즘 또 모카무스 그 트렌드에 저도 좀 세뇌를 당해가지고 이게 이뻐 보이더라고요. 이게 고추장이었으면 이거는 된장입니다. 막장. 요런 색상. 와, 개 이뻐. 이렇게 세상 묻어있을 수가 없어요. 이거는 제가 블러셔로 아주 기대가 큰 색이거든요. 저도 모카무스? 나도 할 수 있다고? 내가 바르니까 붉어 보이지? 이게 약간 붉은 낙엽보다는 밤에 가까운 컬러거든요. 그래서 진짜 촌스럽지 않고 엄청 고급져요, 분위기가. 예쁘다. 확실히 저랑 안 어울리긴 하네요. 색이 예쁜 거랑 저랑 안 어울리는 거랑 다른 거죠. 그리고 사 호 올드 체리. 이거는 딱 봐도 겨쿨브, 결 쿨톤 브라이트 이런 컬러입니다. 아주 딥하죠? 이게 진짜 퍼티는 퍼티예요. 뭐 지문이 어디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밀착력이 좋아가지고 묻어남도 적습니다. 연하게 바르면 이런 느낌. 치크도 완전 진짜로 금붕어 똥만큼, 금붕어 똥만큼 해도 이렇게 되거든요? 이런 느낌. 이 정도면 여쿨도 쓸 수 있겠죠? 그치만 립을 더 발라볼게요. 진한 게 더 이쁜데요? 진하게 바른 게 오히려 더 이쁜 것 같아요. 헉, 완전 베리잖아. 헉, 저 완전 베리. 여러분, 제가 촬영 버튼을 안 눌렀나 봐요. 이 사 호의 짝은 이 새로 나온 이십일 호 그레이프 밤 컬러였는데 여간 미친 게 아니에요.
브라이트톤 분들은 이거 두 개 조합 무조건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그냥 겨쿨 분들도 이 정도의 립은 소장 가치가 있지 않습니까? 너무 예뻐요. 그리고 다섯 번째로 누디망고. 요거 개인적으로 아주 기대하고 있던 컬러입니다. 완전 씰노란 컬러. 수제 머스터드 향기. 요런 완전 귤색이거든요? 너무 기대되지 않아요? 아, 아니야. 롬앤도 다 생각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쵸? 기대를 했는데요. 이거는, 이거는요, 있잖아요. 귤을 많이 먹은 게 아니라 귤이에요. 이거는 이대로 끝내는 건 진짜 오반 것 같아서 이걸 찾아왔어요. 롬앤 물틴트고요. 삼 호 너티 무브. 요거는 색감이 좀 맞지 않아요? 물틴트랑은 호환이 안 되나 봐요. 그리고 색도 약간 그 옛날에 토니 틴트 오렌지색 그렇게 되네요. 누군가의 취향이겠지. 그리고 육 호. 요게 제 색깔이죠. 여쿨라. 완전 라이트. 손색 너무 예뻐요. 그쵸? 팔목에 바른 거는 약간 두께씨인데 손가락 색이 너무 예뻐요. 기대를 좀 해봐도 되는 색이지 않나. 양 조절에 조금 실패해도 문제가 없는 컬러. 너무 예쁜데요? 완전 토끼. 홍두깨입니다. 그치만 모든 쿨 톤 립의 베이스. 이거의 짝꿍은 요즘 제가 제일 잘 쓰고 있는 피치피치미. 이게 피치라서 완전 웜 톤일 줄 알았는데 쿨 톤이더라고요. 아, 완전 쿨 톤은 아니고 약간 중간? 핑크예요. 완전 그냥 토끼혀. 그리고 마지막 테디 베이지. 요것도 아주 기대가 됩니다. 이런 컬러입니다. 아주 베이지 베이지. 너무 이뻐요. 손 색상도 진짜 이쁘죠?
저 진짜 못생겨졌어요. 완전 토인 됐어요. 아까 그 딸기 우유 발랐을 때랑은 진짜 전혀 다른 모든 웜 톤의 베이스 립. 이거를 너가 단독으로 바르고 다닐까요? 이 색의 짝꿍은 누카다미아. 누카다미아 진짜 좋아하거든요. 너무 예쁘네요. 와, 인스타그램, 트위터, 핀터레스트 바로 그립. 확실히 쥬시 래스팅과의 조합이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일단 세트로 구매해서 활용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너무 예쁘다. 그럼 이제 요 영호 립 매트를 한번 테스트를 해볼 건데 피 젤리팟이 있거든요. 여기에다 같이 써보면 될 것 같아요. 우선 크림티부터. 너무 예쁘죠, 크림티. 그럼 여기 위에 립 매트를 올리면은 이런 겉도는 제형을 하는 게 아니라 약간 착색 남는 틴트로 해야 되나? 제가 봤을 땐 젤리팟이 너무 무리고 둘이랑 같이 못 쓰겠네요. 어떻게 쓰라는 거지? 요거에다 쓰라고 나온 것 같은 쥬시 래스팅에 한번 해볼까요? 아랫입술만 발라봤는데 그냥 쥬시 래스팅 위에 립밤 바른 느낌. 이거는 어떻게 써야 되는지 조금 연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알게 되면은 나중에 영상을 하나 새로 찍어보겠습니다. 아니 이렇게 될 바에 그냥 이렇게 하면 매트해지는 거 아님? 그럼 이렇게 여러분 롬앤 전색상을 봤습니다. 진짜 거의 내돈내산 중 제일 빠르게 찍은 게 아닐지. 마지막이 조금 의문스러웠을 뿐이지 전체적으로 다 괜찮았어요. 저는 만족! 블러셔로도 아주 예쁘게 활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아주 만족스러웠습니다. 이것들은 일월 한 달 동안 할인가로 판매하고 있으니까 설날 동안 천천히 고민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